안녕하세요. 맑고 투명한 중개를 약속드리는 오케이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저희 오케이공인중개사사무소에서는 경력 이십 년 이상의 부동산 전문가들이 고객님들께 성실과 신뢰로 투자 상담과 책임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북 김천시 대항면 대성리에 소재한 오백육십팔 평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지리적으로 백두대간 줄기에 위치해 있는 풍광이 수려하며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인 입지입니다. 매매가는 오케이공인중개사사무소로 문의 바랍니다. 이 택지의 장점은 백두대간의 줄기에 위치하기에 수려한 풍광과 풍수지리적으로 명당이며 공기 좋고 물 맑은 입지입니다. 전원주택 부지나 주말농장 또는 별장 부지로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입지입니다. 교통의 중심지 김천, 문화관광도시로 발돋움하는 혁신도시로 인해 나날이 발전하는 김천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들에게 맑고 투명한 책임 중개를 하는 오케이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한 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